타기예브 하지 제나압딘은 아제르바이잔의 저명한 인물일 뿐만 아니라 국가 석유 산업의 창시자 중 한 명입니다. 타기예브는 국가의 예술, 저널리즘 및 교육을 확립하고 발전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 재이날랍딘 타기예브는 천팔백이십삼 년에 바쿠에서 가난한 제학원의 가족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인 엄마는 재이날랍딘이 열 살 때 사망하셨고 재이날랍딘은 어린 시절부터 제지되었습니다. 열 살 때 그의 아버지는 그를 고용하여 건축업자의 조수로 일하셨습니다. 그는 열두 살 때 이미 석공이었고 열다섯 살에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건설 마스터이자 주최자로 알려졌습니다. 타기예브는 아직 스무 살 때 자금을 모은 뒤 집 짓기, 돌 쌓기 작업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직접 공사를 감독했고 그가 살았던 건물과 그가 직접 개전한 선녀체육관 건물에서 그의 세트라인을 느껴집니다. 후에 그는 무역과 경공업에 종사했습니다. 두 가지 모두에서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성공했고 상점과 공장을 소유했습니다. 그는 석유를 증류한 최초의 아제르바이잔인 중 하나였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대 그는 이미 두 개의 보일러를 가진 증류 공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년 후 그는 석유 생산에 새로운 투자를 했고 첫 번째 유전을 뚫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 그와 그의 파트너들은 석유 생산과 정제회사를 설립했고 천팔백구십칠 년에는 그는 자신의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에 타기예브는 섬유산업에 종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제국에서 가장 큰 직물 공장을 건설하고 카스피 제철협회를 설립했습니다. 무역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그는 다른 사업가들과 함께 천구백십사 년에 바쿠 산업은행을 설립하고 이사회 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하지 재이날랍딘 타기예브는 무엇보다 러시아 전역에서 그의 박애와 계면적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계면적 서비스는 주로 이십 세기 초에 시작되었습니다. 전국의 자손을 위해 여러 가지 사회들이 설립되고 신문과 잡지가 출판되기 시작했는데 이 사회들의 설립과 신문과 잡지의 출판은 주로 타기예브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 경우 타기예브는 일종의 조직자 역할을 했습니다. 자선을 위해 설립된 사회들 타기예브의 개인적인 참여와 기금 또는 많은 도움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첫 번째 자선사회는 천구백오 년에 설립된 무슬림 자선사회였습니다. 또한 하지 재이날랍딘 타기예브는 출판 및 계명, 영면이라는 사회들의 설립에 밀접하게 참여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그는 타기예브의 수산업공동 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어선과 어업 위해 배들을 샀고 아제르바이잔과 다게스탄의 수산산업을 발전하기 위해 냉장고, 생선을 저장하기 위해 가공시설을 설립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그의 재산은 삼천만 루블에 도착했습니다. 타기예브는 아제르바이잔의 여학생들을 위한 학교를 세우고 유학을 가고 싶은 수많은 젊은이들의 도움을 줬습니다. 그 덕분에 수백 명의 젊은이들이 영국, 독일, 러시아 및 프랑스에서 공부했습니다. 이 젊은이들 중에는 멤메드 에민 레술자데와 나리만 나리마노브를 포함한 매우 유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기예브는 러시아 제국, 이란 및 부하라로부터 수많은 명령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이십팔 일 소련, 이십팔 일 소련이 아제르바이잔을 점령한 후 상황은 급격히 변했습니다. 사람들의 재산을 압수되고 국가 각 부의 지식인을 박해를 받기 시작하고 모든 것이 러시아의 관심사에 집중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새 정부의 지도자 중 한 명인 나리만 나리마노브의 지시에 따라 타기예브는 부동산을 선택할 기회를 얻었고 그는 메르디칸에 있는 시골집만 선택했습니다. 하즈 재이날랍딘 타기예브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구월 이일에 저녁 여덟 시 반에 백이 세의 나이로 사망하셨습니다.